나갈래.
2화 시작하겠습니다.
나갈래.
이렇게, 야, 너 스나 잘하냐?
잠깐, 나 기다려. 응?
우리 스나만 붙자.
스나, 나 스나 잘 못하는데.
그래도
그럼 좀 강화시켜.
스나를 붙자.
야, 너 1렙짜리 해라, 1렙짜리.
응, 1렙이다.
어디? 어, 1렙이네. 야, 너 근데 그거. 나도. 보조무기. 레드 없어?
골드가 제일 좋은데.
아유, 골드. 아, 나 골드가 없네.
골드가 위력 강한데.
안 되겠다. 그냥 막 해야겠다.
친구.
친구. 저격전. 뭐야? 아, 야, 나 아까 퇴장했어. 잠깐만 기다려. 야, 우리 둘이 팀하자.
그래.
뭐야, 너 왜 로비야?
이거 이렇게 되고 한 번 나오고. 오케이. 진짜 저격전 갑니다.
야, 잠깐, 너, 우리, 나랑 같은 팀 해야지.
왜?
왜? 야, 우리 1대1 뜨게?
어.
야, 1대1 잘 못하는데, 스나.
나도 못해봤어. 나 진짜 진짜 많이 못 해봤어.
아, 스나 버튼이지.
그러니까 말이야. 아, 진짜 너 진짜, 진짜 강하지, 아이템 쓰지 마라. 그 노 아이템으로.
오케이. 잠깐만. 장전. 야, 잠깐만. 나 진짜 잠깐만. 아이씨.
대. 왜 장전을 해, 처음부터?
미안해, 나 키배치하고 있었단 말이야. 어딨어?
너야말로 어디서? 뭐냐?
어, 야, 여기 꿀자리네.
어디서 쓰는 거야, 이 아저씨? 일단은 무빙이라.
아, 진짜.
대. 어디실까요? 너 즉시 말했지?
어.
이 녀석이 이렇게 나온다. 이거야! 이거야! 이거야!
어, 시끄러워. 아, 잘못 맞췄다. 빵 쳤다.
우와, 또! 야, 이게 맞히냐? 아이템 쓰지 마라.
나이트만 끄고 있는데. 일단 여기로 나와. 일단 여기서 있어. 어, 이쪽으로 안 나오네.
너 투시형 썼지?
아니? 나 투시형 안 썼는데. 어! 어, 뭐야!
와, 깜짝이야.
깜짝, 깜짝, 깜짝.
아, 안녕, 안녕, 안녕.
야, 인사부터 하고 합시다.
인사는 바로 이것!
아, 씨. 아, 진짜 얘가 자꾸 무비하고 해서.
이게 바로, 예, 이게 바로 진짜 인사다. 알겠냐?
모르겠는데. 나 어딨어? 얘 숨어서 공격하네.
야, 투시형 쓴 것 같아.
인생. 아닌데. 진짜 아니야. 야, 내가 죽으면 한번 확인해봐. 아, 봐봐.
어딜 까불어.
없잖아.
지금 뺐잖아. <laughs> 알았어.
아닌데? 진짜 아니야. 똑똑. 어, 뭐야, 어디 있어? 야, 진짜. 저격전을 뭐 이딴 식으로 하고 있어. 진짜. 지만 좋은 거 쓰고.
그래, 그럼 나 시급을 바꿔서 다시 붙어.
그니까, 나 이거 C급이야.
야, 솔직히 스나는 다 한 방이야. 그래, 시급 바꿀게 다음 판에. 됐지? 구궁쿵퉁퉁. <laughs> 괜찮아, 이번엔 시급으로 바꾼다.
아, 나 저격전 안 할래.
아, 한 판만 더 하자. 아, 한 판만 더 하자. 딱 한 판만.
야, 우리 같이 라운드잖아.
딱 한 판만. 딱 한 판만.
나 팀전 같은 거 하고 싶은데.
봐봐야, 다 1렙이지? 칼만 3렙이다.
야, 너 하나, 야, 너 이거 씨 골드 그거.
오케이, 좋다. 그래, 너 아이템 쓰게 해줄게.
아, 잠깐. 스탑, 스탑.
아, 좋은 거 쓰네. 타이거 이거 해줘. 카모 세트 맞추게?
아, 이게 없네. 아, 이거.
안 돼. 아. 예, 저항.
순삭.
야, 근데 스나는 저항도 필요 없어. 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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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.
아.
나 시급이다. 야. 넌 아이템 쓰게 해줄게, 대신에.
진짜지?
어, 내가 좀 더, 실력 좀 더 좋으니까. 나 아이템 쓰게 해줄게. 아저씨 2층으로 와라.
뭐, 어디서 쏘고 있는 거야? 순삭.
너 여기 있냐? 너 죽었다. 너 죽었다, 이 녀석. 안 되겠네, 이 아저씨가. 너 여기만 있으면 너 언젠간 죽을걸?
언젠간 죽지, 당연.
야,
응?
어디 있냐?
알려주지.
장전하는 것 같은데, 소리가. 아, 뭐야, 이거 바꿀 수 있네? 야, 뭐야. 덤벼? 덤벼? 야, 야, 쌍권총아!
<laughs>
아, 숨어있네, 이게.
대. 새로 나온 가리야, 네가 죽은 게
어찌라.
좋지라고. <laughs> 그래?
나간다. 야, 어딨어? 아, 열받네, 이거. 진짜 왜 저격전을 해.
어우, 야, 뭐 했다?
진짜 저격전 한다고. 아, 무빙 왜 안 해, 이게?
야, 그치다 무빙 좀 해.
<laughs> 어쩌라고.
난 대기충이다.
어, 야, 야, 진짜 나 죽는다.
이런. 아, 야.
야, 이게 스나이퍼 막쏘기 기술이다.
<laughs>
이게 바로 스나이퍼.
맞아. 스나 못 쓰면 그냥 막 써야 돼. 빨간색 버튼 잘 맞춰.
스나이퍼 이거 딱 보면은 이거는 진짜 막 쏴야 돼. 그냥 딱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은 막 쏴야 돼.
이 자식 어딨어?
안 알려주지.
알려줘라.
싫다. 내가 왜. 막쏘기 기술! 막쏘기 기술! 아, 총알이 없어!
들어와! 들어와!
어딨어?
알전으로.
어, 그래. 칼전으로 승부를 내자. 3, 2, 야! 야, 아니지. 아, 진짜!
야, 요즘 시대 누가 칼을 쓰냐? <laughs>
진짜.
나 쌍권총 C급이어서 약해.
이게 바로 가까이에서 막쏘기 기술.
아! 까비. 야, 그럼 나 기관총으로 바꿔. 나 D급으로 간다.
야, 우리 쌍권총전 하자.
싫어.
왜?
D급, 야. 야, 그냥 너 쌍권총 쓰지 말고. 야, 너는 C급 써. 나 D급 쓴다.
그래.
오케이?
오케이, 저격전.
저쪽 말고 그냥 기관총으로.
오케이.
야, 너 C급 써라. 야, 야! 야, 너 C급 쓰고 나 다 D급 쓴다고, 진짜.
기관총전?
아니, 그래. 하나 보여줄게. C급.
야, 다 좋은 것만 쓰네. 일단 이걸로 써야지. 야, 잠깐 기다려.
응?
아니다, 그냥 이렇게 쓰자.
들어와!
안 보여줄 거야.
잠깐만.
야.
아, 야, 너무 좋은 거 썼다, 얘.
<laughs>
나 디급이다.
어.
아이템 쓰기 없다, 솔직히 넌. 야, 야, 꺼라, 꺼라!
아.
난 안 썼어, 근데.
알았어. 난 못하잖아.
야, 올라와라.
어디로?
2층.
아니, 나 버튼 아니라고. 아니, 진짜. 아, 자동.
올라와라.
야, 너 왜 올라오라면서 거기 있냐? 올라오라면서 거기 있냐?
잘 가시고요.
속을 뻔했네.
난 진짜 올라와라. 나 올라가고 있는 적, 진짜.
한 판만 져주세요. 부탁드림. 뭐야, 이게.
어?
야, 야, 진짜!
어? 우천 가시었네?
얘. 야, 우리 팀 아니냐?
나가, 나. 미안, 내가 공개를 해놨어.
야, 중이 붙어. 중이 350 붙어.
나가라니까?
너, 아.
나가. 오케이, 들어와.
어디로?
아, 진짜. 중이 와가지고.
뭔가
이제 진짜 대결입니다. 나 총 바꿨다, 이걸로.
어.
그냥 디급이야. 거기서 거기야.
멍청이네.
디급이라니까, 진짜.
나 가벼운 거 쓸 걸 그랬나?
진짜 2층 와라, 100%. 진짜. 진짜 2층 와라. 왔다, 야, 이거 너무 안 죽는다. 오, 야,
야, 나 체력 1 남았었어.
나 3 남았었어. 대, 밟아, 밟아. 대, 밟아.
야, 씨.
밟아, 밟아. 나, 밟아, 밟아. 밟아, 밟아. 어, 살아났네? 나의 피땀 눈물.
아, 노래 겁나 못.
<laughs> 오케이, 한 대 맞췄어, 그 와중에.
야, 어딨어? 야, 내려왔네, 이게. 아닌가?
나 진짜 2층에 있어, 진짜.
이거를?
왔다! 아우, 시작한 맞출 수 있었는데. 아, 역시 디급이어서 이기기 힘들다.
아, 야, 나 여기 꿀자리 알아. 여러분, 저는 여기서 안 죽을 수 있는 꿀자리. 아, 잘못 내려왔어, 진짜. 무빙. 따다다다다다, 따다, 따다.
잘 가시고요. 아, 장전.
야, 장전.
아니, 나 여기 꿀자리 알아, 나도. 여기 2층 있잖아. 여기서 막.
창문에서 떨어지다가.
맞아, 맞아. 여기 막 걸치는 데 있어.
어, 맞아.
걸쳐있나 보네. 어? 없네? 2화 끝나겠습니다.